네. 허경영 대표님, 오래간만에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니, 저, 저, 일베 저장소에 글이 올라와 있는데, 예, 네. 예언 하면서, 네. 허경영 대한민국 역사상 없던 초강력 21대 대통령 된다. 아, 이, 이렇게 글이 올라와 있네요. 그러면서, 우파, 좌파 답 없다. 이렇게. 아 우파자파 답없다? 예, 네, 그러니까 아니 이거 저 혹시 호대표님이 누구 시켜서 쓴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나는 그런 거 처음 보지 그러니까 내가 좀 보내달라고 알았어요 절대로 보내, 그런 거 없죠 네 보내드릴게요 네, 그, 그 사람이 뭐 포인트가 뭡니까? 아 포인트가 음. 아니 그러니까 우파자파가 답이 없다 이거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은 어. 네, 이게 대한민국이 서로의 찬스인데 어. 이거를 저 이용해서 개혁을 성공시킬 사람이 허경영 대표다. 그게 허경영이 어, 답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요새 그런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많이 들려 나는 관심도 없는데. 아 그래요? 근런데 예, 왜냐하면은 음. 예, 내가 옛날에 몇십 년 전에 저출산 문제를 이야기했잖아. 예. 그다음에 또 박근혜 단핵이 있을 거다 그랬죠. 예. 아 어, 그 여섯 가지 를 이야기했죠. 예. 국회에서 개헌을 주장하다 쫓겨날 거다 그랬죠. 예. 뭐, 그것만 했나, 또, 뭐, 51.6%? 예? 51.6% 당선될 거다, 이것도 아, 맞췄고. 50, 그 다음에는 예언을 안 하셔. 왜? 아니, 예... 청와대 쿠판이 일어날 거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박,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4년 만에 촛불시란 말도 내가 처음 했거든. 예. 그때 했잖아요. 예, 예. 촛불시가 일어났잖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나간다. 이걸 아내 이야기를 처음 했어, 우리나라에서. 예. 아니 그래서... 근데 예언을 많이 맞춰놓고선 요즘은 왜 아니, 예언을 아니, 안 하세요? 몇년 전에 코로나 오기 1년 전에 내가 기자 인터뷰 여의도에서 하면서 앞으로 박쥐가, 날라다니는 박쥐가 큰 병을 옮겨서 전 세계 난리 난다 그랬죠? 예. 네. 그것도 내가 이야기한 게 그대로 그 다음 해에 코로나 왔잖아요. 그게 네. 한몇 개월 전에 예언한 거예요. 응? 근데 왜 예언을 안 하세요? 지금 뭐이 어려운 아, 요번에, 시국에 이번번에 내가 트럼프가 묻는다고 했지. 아 그거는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했고 그거는. 예측했근데 어, 어, 예, 예. 내가 이제 그거를 트럼프가 한번 쉬었다가 하는 거를 예. 그 이야기한 거고 또 하나는 예. 트럼프가 이단합니다. 이단아? 성추행범에다가. 아 그렇지 이단하지. 어, 예. 굉장한 이단하였어요. 예. 또 하원 상원을 안 거치고 예. 갑자기 나타났잖아. 예. 그러니까 16명 중에 후보 중에 꼴찌였잖아. 예 그러니까. 그때 예. mbn에서 나를 초청했죠. 예. 어, 그래가지고 내가 나가가지고 그 직접 출연했잖아 내가. 예. 그래가지고 대럼프라는 사람이 지금은 꼴찌고 허경영하고 어찌 똑같냐 뭐 이랬잖아 아나운서 맥크가. 예. 예. 어, 그래가 나를 빗대고 트럼프하고 내가 사기친다 뻥뻥그린다 이랬거든. 예. 그때 내가 뭐라 그랬어요. 트럼프가 힐러리가 문제가 아니고 예. 미국 미래의 아이콘이다 내가 그랬죠. 예. 그게 저 예언이지 뭐야. 아니 글쎄, 정확하게 그 정확하게 16등 하던 사람이 1등으로 올라갔어. 아 글쎄요. 그런데 그것까지는 잘 맞추셨는데 지금은 아. 지금 예 예언해달라고 그러면 왜 예언을 하세요. 지금 않았어? 예언은 지금 예언은 뻔하죠. 뭐냐면은 예. 미국에 트럼프가 등장한지 한 10년 됐잖아. 네. 그러면 한국도 10년 후에 트럼프 같은 사람을 강력하게 원하는 거야. 그게 언제입니까? 이게, 이게 한 10년 태포를 두고. 예. 네. 아메리카 현상이 한반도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게 지금 사람들이 자꾸 입에서 오른대로 있다니까. 아, 그게 다음 대통령 한반도가 선거다고 기성 정치권, 미국의 공화당 민주당에서 트럼프 같은 이단아가 나오잖아. 예. 네. 그런 그 동키 어때 같은 님이 나와 가지고 미국에 지금 미국을 휩쓸고 있거든. 예. 네. 허경영이가, 그런, 그, 트럼프와 그런 맥락이 있다. 아, 저, 동쾌 같아갖고, 저, 이단아. 어, 동키 같아갖고, 말도 펑펑 하는데 그게 맞고, 이게 펑펑 거리는 게 아니고, 알고 보니까 그게 다 맞더라. 예. 우리는 성인지 예산을 1년에 40조를 써요. 예. 성, 성인지 예산. 아, 그렇게나 많이 써요? 40조나? 네, 성인지라는 건 남자, 여자를 인식하는 거, 그 예산이 40조가 들어가면 국방 예산과 맞먹잖아요. 아니, 그렇게 많이 써요? 40조? 진짜예요 아, 그, 쳐보세요, 40조. 그 다음에, 아니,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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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출산에 또한 몇십, 40조 쓰잖아. 예. 네. 그러면 이 나라가 뭡니까? 저출산 하는 사람들한테 그돈 80조를, 아, 저출산 사람들한테 1, 1억씩 줘도 해놨는 사람한테. 음. 돈이 남아요? 어. 이, 지금 이 우리는 말이죠. 오죽하면은 저 사람이 이런 내익은 네, 이런 농담을 했어요. 뭐라고요? 아니 부자와 가난한 자에 어? 부자는 부자가 더 행복하다고 느끼느냐 가난한 자가 더 행복 이걸 여론 조사를 했어요. 예. 그걸 영국 영안에 맡겼는데 그날 그해그 예, 그 연구하는 예산이 30만 불이 들어갔어요. 예. 어. 그 트럼프가 나가지 저, 저, 레이건이 저 방송에 나와가지고 아니 돈 있는 사람이 더 행복하냐 없는 사람이 덜 행복하냐. 이거 연구하는데 3 0만불을 미국 연방 예산이 나가야 되겠냐 그렇지 어 발음하는 거는 지금 예산이라는 걸 어떻게 쓰고 있냐 예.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강력하게 그걸 주장하고 있고 머스크가 그걸 줄이겠다는 게 국가 예산 예. 이게 나평만하게 쓰고 있는 거야 예. 아 이거를 이야기한 적 있죠 예. 어, 트럼프도 그러고 있잖아 예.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면은 성인지 예산이다 저출산 예산 이런 거안 쓰려면 옛날에 내가 애 낳으면. 결혼하면 1억, 애 낳으면 3천만 원 투자하고 했을 때가 예, 네. 홈이로 막는 거야. 음, 맞아 맞아요. 이젠 가래로도 못 먹는다. 뭐 여론 조사1 년에 40조가 들어왔는데 세계에서 제일 적겠 나? 예. 네. 자꾸 더 줄어드는데? 예. 네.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이론적으로 해가 안 된다 말이에요. 음. 한국 역사에 최고로 강력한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 누구예요 그게? 총칼 들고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트럼프가 뭐 지금 총칼 들고 하나. <laughs> 아 그게 허경영 대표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런 말이 사람들 입에서 지금 아, 나온다 이 말이지. 아 사람들이 입에서. 우리 아. 국민이 여야에서 견만 네. 몇번 했다면 그걸 이상하게 보는 거야 전부 다. 네. 차라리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는 안 했잖아. 네. 공직자 출신이잖아. 깨끗하게 본 거야. 네. 이재명 국회저 저, 도지사. 만 했잖아. 도지사하고 어, 성남시장하고 뭐 지금. 어, 시장하고 대통령 나오니까 깨끗하게 보인 거야. 좀. 깨끗하게 어, 뭐가 깨끗해요? 아니 그것도, 국민들이 볼 때는. 국민들이 그 잘못 본 거지 이재명이가 어, 뭐가 말, 깨끗해요? 말, 그러니까 그게. 공직자니까 깨끗하게 봤던 거야. 예. 그래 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대권 후보지. 예, 대권 후보지. 오산 의원, 6선 의원이 대권 후보로 나와봐야 음. 국민들이 그걸 인정 안 하는 거야. 응여 음, 아, 여당 아니, 지지자건 그러니까. 야당 지지자건 어 네. 그래 국민들은 뭔가 좀이 참신한 사람을 원하는데 참신한 사람은 미래도 못 내다보고 무슨 뭐 무슨 뭐저저 성직자 같은 사람을 원하는 것도 아니란 말이야 예 뭔가 좀뻥 뻥거리면서 전 세계에서 나가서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예지력이 있는 사람이어야 되거든 예. 예, 지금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이만큼 잘 살게 만들어 놨더니, 지금 뭐하고 앉아있어요, 지금? 음. 예산 따먹기만 하고 앉아있잖아. 그래게내 말, 내말잘 들으세요. 아니, 그러면은요. 그런 거안 해도 좋아요. 나는 음. 그런 거안 해도 좋은데, 음. 국가 미래를 위해서 삼삼 공약을 내놨었어. 예. 야금야금가져 가서 사람들이 했잖아. 예. 그래, 하는 거 좋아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응. 음. 그냥 삼삼 정책을 그냥 하루아침에. 밀고 나가야 되는 거야. 혼자서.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가 트럼프같이 그렇게 미국을 바꿀 수가 있어. 네. 한국을. 음. 그러니까 국민은 뭔가 이대로 가다 이게 물가는 올라가지. 음. 진짜리 막, 응? 뭐 가족들이 결혼도 안 하지. 네. 전부 자녀들 보면 50살에 호레비로 늙어가고 있지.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렇다고 생활이 나아지냐? 그래 안 그래요? 응. 어마어마한 문제에 부딪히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해결해 줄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아 그래서 이제 저 미국에서 트럼프를 선택했듯이 한국도 좀 또라이 같고 또라이 같고 이이나 같은 이, 이 사람이 되야 어, 된다. 또또 초강력하고 음. 또 받고 네. 화목도 가고 막, 막 그냥 저런 사기꾼이야. 트럼프 말이야 성추행범에다가 뭐 사기꾼에다가 막 부동산 사기꾼에다가 얼마나 말이 많은지 알아요? 음. 그런 사람이 어떻게 미국의 대통령이 되냐 두의식이나 음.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요. 음. 뭐 고리타고난 정치인들 이야기해가지고는 이제 절대로 안 되는 거야. 음. 무슨 말인지 알죠? 왜 지금 군인이 나오도 안 돼. 국행경은 군인보다 몇 천배 몇만 배 무서워요. 아니 근데 무서운 분이 그랬지 여야 저 정치 지도자들 비판은 안 하셨잖아요 또안해 아, 네. 비판 은안 하는 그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게 이 아, 이재명이 작살 아니. 내고 이래야지 그거 아, 이거 데 그거는 어떤 정치 보복도 있으면안돼 아니 박살을 내야 지저 나쁜 놈은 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 보복도 있으면안 돼요 그, 내가 잘 하면 되지 난 못하는 거 가지고 따지면 대한민국이 미국을 못 이겨. 아사법질서를 문란하게 만들고 이제 나라를 다 불태워버리는데 그런 놈이 가만 놔두면 되겠습니까? 아, 내가, 나가면, 내가 나가면 그런 일이 없지. 뭐, 뭐 없어요? 그러니까, 없기는 그래, 비판도 못하시면서. 그게, 그게 화합력인데 네. 일반 사람이 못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려면 코미디 같아야 되고 사기꾼 같아야 되고 네. 미친놈 또라이 같아야 된단 말이야. 예. 네. 그러면 은 그런 적이 정적이 없어요. 정적이 없이도 우리나라를 완전히 틱톡라이트로 친구 초대하고 친구도 나도 더 많은 포인트를 누려보아요 나른한 주말에도 틱톡라이트로 보고 싶은 영상 마음껏 보면서 포인트를 쌓아보세요 지금 바로 틱톡라이트를 틱톡 다운로드하고 재미와 포인트를, 포인트를 놓치지, 놓치지 마세요, 마세요. 융합을 각 조직을 융합시킬 수 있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어 네. 그게 내 삼삼 정책이 있어요. 아니 그래서 좋은... 지금도 지금도 네. 우리가 국회뭐 이제 정치인 출신을 대통령을 안 맞는 게 다행이야. 음 지금도 알겠죠 예. 아, 네. 나는 그걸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네. 진짜 우리 국민은 정치인들 속에서 임무를 찾기가 어려워. 음. 나는 그렇다고 봅니다. 예. 네. 근데 나는 지금 뭐, 아무도 것못한게막 이렇게 꽁꽁 묶여가지고 있고, 뭐, 뭐, 성행범이다 뭐, 사기다, 뭐, 이래 샀잖아. 예. 그런 게 있어도, 이건 언젠가 나는 그렇지 않다는 걸 밝히면 되는 거고, 음, 예. 나는 뭐, 뭐, 감옥을 가든, 어디를 가든, 떳떳하니까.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나는 지금 무료급식을 지금 하루에, 그래도 그 천여명씩 몰려오잖아, 종로 이가에. 지금도 해요? 어 지금도 하고 뭐저저 저 54년을 했으니까 어 아, 평생 하잖아요 20살 때부터 22살 때부터 했어 22살 때 무슨 돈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 어, 22살 때 내가 돈이 있었어요. 아이고뭔 뭐, 돈이 있었어? 어 그러니까 내가 40살 때 대통령 나왔지. 어뭐에서 아, 돈을 벌었어 그때? 아 어, 그 내가 뭐뭐뭐좀그 그 있는 사람하고 있었어요. 아 그냥 고아였지만 그래서 네. 내가 서울역에서 그때부터 무료급식을 했잖아. 네. 그래가지고 한국에 페스탈러 지라고 중앙일보에 놨었잖아요아 그랬어요? 그, 어, 그 신문에 났잖아. 아. 어 그거 가지고 있을 거야 우리 저저 음. 저 박사님도. 오. 어 그거 저저 스물두 저살 때부터 무료급식 해가지고 음. 한국에 페스탈러 지로 내가 중앙일보에서 그 대문짝만하게 주간 음. 중앙에놨었어요어 음. 그런데 지금도 내가 그걸 하고 있는데 아무도 신문에 하면 안 되죠. 음. 지금 무료급식을 빠고다 공원에서 제일 크게 하고 있는 사람은 내밖에 없잖아. 종로 이 가에서 사가까지 줄을 서 있어? <laughs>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네. 검은방에서 대모를 음. 해가지고 이 검은방 앞에 노인들이 맨날 밥얻어먹겠다해서 줄을 서 있으니까 아, 그 어, 연인들이 검은방을 못 들어온다는 거야 기분 나빠져 <laughs> 아 그래가지고 검은방 종로 데모가 일어나서 내오리간 네. 하지 말라고아 <laughs> 그렇구나 어 그리고 종로 구청에서 직원이 여섯 명이 왔어 네. 하늘봉에. 네. 그 국장이 왔더라고. 어. 직원들 데리고 와서 하는 그, 그 무료급식 때문에 종로가 광권이 어. 흔들리고 있다. 뭐이는 거야. 참 오래간만에 예언 좀 해주세요. 아이고 이재명 어떻게 됩니까? 이재명. 아이고 진짜 답답해 죽겠네. <laughs> 예? 아니, 우리 박사님은 <laughs> 아 그것도 모르면서 그래 있습니까 그래? 그게 그러니까 예 예언을 해주세요. 어떻게 돼요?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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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 들어가요? 아이 도대체. <laughs> 박사님이 관상을 제일 잘 봐야 되는데. <laughs> 아, 아, 이재명 관상이 어떻게 돼요? 그 관상. 관상을 보면은 네. 미래가 쭉쫙다보이잖아 아, 그래요? 아니, 그런데 박사님 관상을 보면 그뭐 나중에 나이 들어서 돈잘 벌고 뭐저저저뭐잘 저, 저, 사는 게 나오잖아. <laughs> 그래요? 아, 저는 좋구나. <laughs> 아니, 저 관상 좋은 건뭐아 기분 좋은데. 아, 이재명 관상 어떠냐니까 이재명. 세계를 둘러다면서 니 공부할 수 있고 어 세계를 즐거울 수 있고 좋잖아요. 아니 저저 관상 잘 봐주셔서 좋은데 이재명 관상 봐달래니까왜안 말을 피하지? 아, 이재명 관상은 네. 세상에 태림에 수천 번 나왔잖아. 그거 그, 보고 몰라요 그래? 아니 그러니까 어떤 이제 풀이를 아, 해주세요. 그 사람 모든 인생이 안 보입니까 말년도? 말년이 말년이 저 제가 볼때아 주중학하게 보이는데 그 맞나요? 아, <laughs> 그런데, 내가, <laughs> 내가 입, 내가 <laughs> 입도 번거다할수 없어. 나는, 뭐냐면 모든 사람의 약점을 안 보니까. 아. 장점만 보니까. 에 <laughs> 그러니까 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허경영 대표님이. 어. 그러니까 저 대통령이 못 되시는 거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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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때 반, 바로 쳐줘야 아, 아, 아. 국민들이 믿고 따르는 거지. 아이, 근데 그게 그 이제, 그런 근데 이게, 이재명 하나 못 치니까 되, 되겠어요. 아니, 저, 어머니가 알아. 네. 중간에 사실. 한 50먹은 아들이 죽었는데 예. 그 어머니가 80인데 자다가 자다가도 예. 일어나서 방문을 하고 그 뛰어나갔는데 아들 이름 부르면서 왜요? 그 아들 죽은 게 그렇게 아들이 아... 보고 싶으니까 아, 그러니까 남의 자식 배 아파서 난 자식들을 예. 흉볼 수는 없어 <laughs> 음. 에이, 그렇죠? 있잖아, 아니 지도자가 되려면 은저 정리할 사람을 정리를 해줘야지 그게. 아, 그건 게 아, 내가 하지 여러분이 알 수가 없어 에? 내가 언젠가 해요 아, <laughs> 언젠가 다 정리한다 에. 에. 내가 언젠가 해아 그러면... 나쁜 놈들이 정리가 되는 세상이 돼야지 세상에 나쁜 놈들이 나... 힘을 주고 나라를 그냥 다 불태워먹는데 보급만 아, 있어야 그, 되니까 그거 간단할 필요 없어요 사필규정이고 아 사필규정 나오는구나 결자 해지고 아 사필 규정 해자 정리 해자 정리 해자 어, 결자지 어 해지 아 결자 해지 사필 규정 어느 어. 하나도 우리가 나중에 빚 떨어지면 바로 안 되는 법이 없어 아그저 이재명도 아니, 해자 정리가 그냥 되는구나 그냥 어떤 예. 사람을 나쁘다 뭐다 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알아서 하늘이 다 정리해 줘. 아 하늘이 아. 그러니까 왜뭐 뭐, 무슨 뭐 사법부가 정리하는 게 아니에요? 아 하늘이 알아서 다 해주니까 아. 누가 나쁘다 좋다 우리가 말하면은 어허. 우리가 무슨 우리가 불법을 제지하는 거야. 네. 하, 하늘이 정리해 준다. 판사밖에 판사나 역 하늘이 정해 주는 거예요. 네. 그거 결정해지 해준지 안 해주고 있어요? 아니, 어, 그렇지. 아, 결자 해지 대지. 사람이 사람들은 이렇게 방방티고 남에 남이 뭐 어쩌니 뭐. 어쩌지. 지금 답답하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어, 너무 답답해도 판사가 있지 않고 검사가 있잖아. 아 가끔 가다가 네. 이상한 판사들이 이재명 무죄를 주고 막이러니까 그런데 네. 판사들의 의견은 뭐 내가 옛날에 저 선거법에서 원가보 갔죠. 예. 네. 한번 갔다 왔잖아. 매년 네, 네. 반. 어 나는 소송 없이 판사가 결정하면 이유 안 따라 그냥 가는 거예요. 음. 가서 음. 공부하고 나오는 거예요. 아. 뭐 내가 이 세상에서 거가면 여자도 안 보이고 편하잖아. <웃음> <웃음> 아니 그 연세에도 또여자는 보이시나 보죠? 아 그러니까 무슨 놈이요? <laughs> 없어. 아 유혹되는 게 없다. 없어 그냥 감... 조용히 공부만 하죠. 어, 감옥에 가면 이 공부만 한다. 그걸 김대중 어. 대통령이 감옥에 한 여러 번 갔잖아. 네 예, 그렇죠. 예. 그게 미국 유학 천번갔다온 것보다 낫다고 그랬어. 아, 아 진짜입니다. 네아 예. 진짜예요. 아 그래요? 맨날 동교동에 있으면 사람이 매일 찾아오니까. 예. 최한 본볼 시간이었대. 그렇겠지요. 어, 근데 거기 들어가니까 전 세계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책을 많이 쓴줄 몰랐대. 예. 그 공부 했거야. 어. 어, 나오라 그러니까 아이고 나가면 이거 큰일인데 또 나가면 또 사람만 드시다. <웃음> 아. 아, <laughs> 어, 그러니까 아유. 우리는 에. 판사의 결정을 무조건 따라가야 돼. 예. 금지했또 사필 규정으로 해자 정리한다. 사필 규정. 하늘이. 때문에 네. 우리가 자꾸 우리가 판사도 아닌 사람들이 자꾸 뜨더니 면안 되는 거요. 예 네. 이제 정리가 야, 우리 곧 우리 되겠죠. 잘. 당신은 이제 언론인이니까 네. 그런 말씀을 해도 되겠지. 네. 네. 그러나 우리는 좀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하튼 여 이제 재명잘 관상대로 잘 정리가 되겠죠. 아, 어, 이재명 관상을 연구하시면 나한테 물을 필요가 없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내내 아, 사필기 그러니까 네. 내가 네. 뭐그 사람들을 좋다나쁘다하진 않잖아. 예, 예. 알겠습니다. 역사 남의 결정을 보면 그 사람들의 어머니가 있다는 걸명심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아, 그뭐 다시가 잘 되기를 기다리는 어머니가 있는데. 아니. 그래도 저한테 왜 저를 그래? 한 사람이 저... 아니라 지금 나라가 네. 나라가 흔들거리니까 나라를 살려야. 어, 나라가 흔들리면은 한반도는 말이에요. 네. 축복받은 땅이야. 내가 와서 지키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아이야. <laughs> <laughs> 아이고 야, 야 이거 좀내한테 보내 주이소. 그좀본거 아, 그거죠. 아, 아흥 대표가 네. 아 대통령 된다는 글이요. 아, 예, 보내 드리 예, 보내 드릴게요. 아, 이거 1배 핸드폰을 좀 보내 주세요. 예, 일배에 올라와 있더라고. 예, 보내 드릴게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laughs> 어, 그뭐 백과사전도 아니고 성경 책도 아니고 도덕 윤리 뭐 이런 책도 아니에요. 그냥 다양한 의견을 듣고 그다음에 이제 때로는 이제 뭐 재미나게 음악도 이제 제가 뭐 하고 제가 뭐 프로 피아노라든가 뭐 전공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냥 제가 뭐 즐기면서 피아노 치는 거죠. 뭐 전문가들이 볼 때는 뭐뭐 뭐 수준이 형편없다고 볼 수도 있죠. 피아니스트들이 보고 그럴 때는. 그러나 한번 최고 즐기면서 치는 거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즐기고. 또 경영 대표도 보면은 어떨 때는 참 일리가 있는 얘기를 또 오늘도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 나왔어요. 또 어떨 때는 또 허풍도 있고 막그뭐 있잖아요. 아, 아이큐가 435라고 그러고 막 이. 그러나 이제 이런 게 이제 재미도 있고 또 어떤 거 들을 만한 것도 있고 허풍도 있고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알아서, 어, 판단하시라는 거죠. 그, 저, 텔레비에서는 개그 프로도 하고, 뭐, 스릴러, 사람 죽이는 스릴러 프로그램도 하고, 또 교양 프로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왜 맨날 교과서 같은 얘기만 하라고. 그러면 또 그렇잖아요. 그냥 재밌고, 그 다음에 들어, 그, 100마디 했으면, 어? 80마디 정도 들을 가치가 있네? 그러면 듣는 거고. 나머지는 판단해서 취사 선택을 하면 되는 거니까. 아, 그러나, 여기 저는 알아들었습니다. 이재명 관상에 나와있다.